안녕하세요, 이지형입니다.
조금 더 볼륨을 높여줘. 비트에 날 숨기게 오늘은 모른 척해줘. 혹시 내가 울어도 친구여 그렇게 보지마. 맘껏 취하고 싶어 밤새도록 노래 부르자. 이 밤이 지나면 잊을게. 너의 말처럼 잘 지낼게. 가끔 들리는 안부에 무진 가슴 될 수 있길. 어떤 아픔도 견딜 수 있게. 소중했던 내 사랑 이젠 안녕. 찬란하게 반짝이던 눈동자여. 사랑했던 날들이여 이젠 안녕. 달빛 아래 타오르던 붉은 입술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뜨겁게 뜨겁게 안녕. 너를 품에 꼭 안고서 좋은 밤을 새던 날 이대로 이 세상 모든 게 멈췄으면 좋겠어. 수줍은 너의 목소리, 따뜻한 너의 체온, 이 순간이여 영원하라. 이 밤이 지나면 잊을게. 너의 말처럼 잘 지낼게. 앞만 보고 달려가자. 바보처럼 울지 말자. 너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다 같이. 소중했던 내 사랑 이젠 안녕. 찬란하게 반짝이던 눈동자여, 사랑했던 날들이여 이젠 안녕. 달빛 아래 타오르던 붉은 입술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뜨겁게 뜨겁게 안녕. 부디 행복한 모습이길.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도 모른 척 스쳐갈 수 있게 멋있게 살아줘. 뜨겁게 뜨겁게 널 보낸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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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까 그 아나운서 분께서, 진행자분께서 오늘 뭐 카리스마 또 뭐 서정성 이런 이야기 하셨는데 제가 서정성 좀 담당인 것 같아요. 제가 카리스마가 있지는 않고요. 제가 <laughs> 뒤에 나오시는 분들이 카리스마가 엄청나셔서 아무튼 대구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요. 처음에 한 노래가 그 토이 6집에 수록되어 있던 그 뜨거운 안녕이라는 노래예요. 토이가 이 노래 때문에 떴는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제가 부른 노래고요. <laughs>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 이 다음에 이어서 듀엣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매일 그대와 똑같은 방 안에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아침을 같이 해서 참 고마워. 매일 그대와 똑같은 그릇에 똑같은 반찬에 똑같은 메뉴를 같이 해도 참 고마워.
언젠가는 이런 기분을 나와 함께. 불가능하겠지만 가능할지도 몰라. 바로 언젠가는. 매일 그대와 똑같은 소파에 똑같은 농담에 똑같은 영화를 봐도 참 고마워. 매일 그대와 똑같은 실수에 똑같은 다툼에 영혼이 없이 화해를 해도 참 고마워. 언젠가는 이런 기분을 나와 함께. 불가능하겠지만 가능할지도 몰라. 바로 언젠가는. 매일 그대는 나의 무릎에 또 나의 어깨에 또 나의 마음에 또 나의 공간에 또 나의 하루에 난 너의 입술에 달콤한 입술에 잠이 들고파.
잠이 들고파. 매일 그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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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 들고파. 감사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신 것처럼 온몸에 온기가 도는 그런 시간이었죠. 섬세한 감성을 노래하는 가수 이지형 씨 자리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이렇게 반겨주시는 대구 팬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올해 대구 두 번째 옵니다. 이렇게 반갑게 박수 쳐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이지형입니다.
이지형 씨는 제 생각엔 겨울 감성이랑 참 잘 맞아서 저도 이 시간이 참 귀가 호강하는 그런 기분인데요. 이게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고민을 해봤는데 뭔가 그 극세사 담요처럼 포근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만큼 이제 섬세한 감성을 노래하는 분인데 그럼 이렇게 음악을 듣다 보면 아, 이 사람의 실제 성격도 이렇게 좀 섬세하고 따뜻하고 보듬어주는 그런 남자일까 <laughs> 궁금하거든요. 어떤가요?
네, 그래요 원래. 예.
정말요? 정말 당당한데요? 이런 사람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자기를 사랑하니까. 예, 예.
그렇죠. 이야기콘서트 휴는 질문 내용을 SNS로 팬분들을 통해서 만들고 있는데요. 하나같이 우리 오빠 원빈, 현빈, 김우빈 못지않다. 너무 자랑스럽다. 이렇게 다들 남겨주시더라고요.
아, 옛날엔 좀 괜찮았거든요. 어렸을 때 거울 보면은 귀엽네 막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는 좀 그런 생각 안 들어요. 막.
그럼 어떤 생각 드나요?
아, 정말 뭐지? 좀 뭐,
뭐지? 왜 이렇게 잘생겼지?
아니 <laughs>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저는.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뭐 팬들 입장에서는 우리 오빠가 세상에서 우주 최고로 멋있고 귀엽고 한 거니까요. 뭐 저도 그 팬의 한 입장으로 얘기를 해드린 거고요. 자, 이야기 콘서트 휴니까 저희가 뭐 외모 성격 얘기만 할 순 없잖아요. 음악 얘기를 하면서 좀 진중하게 한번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만족스러우시죠?
네, 아니다. 아까 그 얘기 계속해도 저는 뭐 괜찮아요. 그냥.
이러니까 사랑받을 수밖에 없나 봅니다. 이지형 씨가 듀엣곡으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하거든요.
네.
최근에는 특히나 저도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뭐랄까 많은 뮤지션과 함께 작업을 하다 보면 제가 느끼기에는 아티스트들의 아티스트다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저요?
네.
기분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그거는.
그래서 뭐 이렇게 아티스트는 듀엣 작업을 어떻게 하나 궁금해요.
그 두 곡 같은 경우는요. 먼저 그분의 목소리를 너무 듣고 와, 어떻게 저런 목소리가 있지? 같이 작업을 해보고 싶다 하면서 그 사람 목소리 결에 맞게 곡을 만들었던 경우예요. 아름다운 내와 희망 고문은. 근데 뭐 권진아 씨나 뭐 타린 씨 같은 경우는 곡을 다 만들어 놓고 주변에 다 수소문해서 목소리 어울리는 분들을 찾아다녀서 녹음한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뭐 계획이 있는지.
예, 딱히 뭐 언제 듀엣곡을 내야겠다라 뭐 이런 계획은 없는데 같이 부르는 것 그런 작업을 좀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음.
그래서 언젠간 또 조만간 적어도 한 2, 3년 안으로는 또 듀엣곡이 나오지 않을까.
어.
한 곡 만들어 놓은 노래가 있긴 하거든요.
음. 그럼 목소리를 찾는 중인가요?
제가 아직 그 노래가 소화가 안 돼서 <laughs> 그걸 제가 연습을 우선 하고 있어요. 누구한테 들려드리려면은 <laughs> 제가 좀 불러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예, 한 1, 2년 안으로 또 듀엣곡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면 연습을 하고 그 목소리에 어울리는 주인공을 찾는데 1, 2년이라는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린다는 거네요.
짧은 시간 찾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냥 찾아도 찾아도 그러니까 제가 마음에 들어도 그분이 허락을 해야지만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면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릴 때도 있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멋진 듀엣곡을 또 하나 기대를 해보면서 우리 이지형 씨 하면은 공연을 빼놓을 수가 없는 분입니다, 여러분. 공연이 항상 뭐 재기발랄하기도 하고 많은 기대감을 갖게 하는 공연으로 꼽히는데 <laughs> 이번 연말에도 공연 계획 있으시죠?
예. 예, 그 12월 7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그 음악극을 해요.
음악극. 네.
매일매일 하는 공연이고요. 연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제가 출연을 하고 또 제가 또 이야기를 만들어서 하는 음악극이어서 음악하는 사람의 일상, 작업실 공간에서 곡을 만들고 연습을 하고 음악하는 연주인들하고 대화를 하고 그런 이야기를 담은 그냥 하루 일상 이야기예요.
음.
예.
어.
그 계획이 이제 한 달 동안 또 있고요. 그 공연을 위해서 또 OST를 발매를 또 해요. 제가 앨범 낸 지 지금 한 보름 정도도 안 됐거든요.
어. 음.
또 한 곡을 내야 돼서 이게 말을 해놓고 나니까 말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말했네요. 아무튼 뭐 어떻게 또 한 곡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그 새로운 노래 싱글 작업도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즘 작업이 너무 많아서 잠도 거의 못 주무실 정도로 열심히 하고 계시대요. 그래도 오늘 노래 너무 좋았죠. <laughs>
근데 제가 아까 너무 생색냈죠.
아닙니다. 자, 이 아름다운 목소리 계속해서 들어봐야 되겠죠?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 심장이 두근두근대고 손이 좀 떨려와. 미안하다는 말로 울먹이며 고개를 떨군 너. 이게 무슨 일일까? 왜냐고 묻고 싶지만 숨이 턱 막혀와. 이해할 수 없는 걸 애써 태연한 표정을 짓던 나. 아냐 아냐 너의 마음이 아냐. 알아 알아 내가 너를 제일 잘 알잖아. 이게 무슨 일일까? 혹시 다른 누구를 마음에 둔 건 아닐까? 그게 아니라면 우린 처음부터 잘못된 걸까?
아냐 아냐 너의 마음이 아냐. 알아 알아 내가 너를 제일 잘 알잖아. 만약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해도 괜찮아 괜찮아. 지금처럼만 옆에 있게 해줘. 무슨 일일까 우리 함께한 시간 모두 다 무슨 소용일까. 되돌릴 수 없는 건 이미 멀리 떠나간 너의 마음. 멈출 수 없는 건 너를 향해 움직인 나의 마음. 멈출 수 없는 건 너를 향해 움직인 나의 마음. 이젠 아무 의미 없는 시간들. 감사합니다.